안녕하세요. 요즘 어딜 가나 카페 메뉴판이든 편의점이든 초록색 말차 제품들 진짜 많이 보이죠?
네, 정말 많아졌어요.
네, 익숙한 뭐 말차 라떼는 기본이고 이제는 뭐 과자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말차 열풍 이게 왜 이렇게 갑자기 불었는지 그리고 이게 또 전 세계적으로 예상 못한 공급 문제까지 만들고 있다는데 보내주신 기사 보면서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사실 뭐 한국에서는 이 말차 열풍이 아주 약간은 좀 뒤늦게 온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우리가 워낙 커피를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커피 공화국이니까요.
네. 그런데 진짜 어느 순간부터 말차 없는 곳 찾기가 더 힘들어요. 음료는 물론이고 뭐 빙수, 케이크, 아이스크림까지 엄청나죠.
맞습니다. 그 배경을 좀 보면요. 일단 건강, 웰빙, 여기에 대한 관심이 엄청 커졌잖아요. 말차가 항산화 성분이 많다 이런 인식이 퍼지면서 약간 건강 음료로 주목받기 시작한 거죠.
아, 그게 있었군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국내외 유명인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SNS에 말차 즐기는 모습들을 막 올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걸 보고 따라하고 싶어하는 심리, 그 디토 소비라고 하죠. 모방 소비, 이게 크게 작용한 것 같아요.
아, 디토 소비. 그거 진짜 맞는 말 같아요. 블랙핑크 제니 씨도 유튜브에서 커피 대신 말차 마신다 이래서 엄청 화제였고 뭐 두아리파나 젠데이아 같은 해외 스타들도 말차 딱 들고 찍은 사진 올리고 하니까 뭔가 좀 힙하다, 트렌디하다 이런 느낌이 확 생긴 거죠.
네, 그랬죠.
이게 단순 유행을 넘어서게 만든 것 같아요.
그렇죠. 딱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니까 기업들이 이걸 놓칠 리가 없죠. 아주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음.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 그 슈크림 라떼 유명하잖아요.
아, 네네. 봄마다 나오는 거.
네, 그 말차 버전을 9년 만에 처음 냈는데 이게 기존 슈크림 라떼 판매량이랑 합쳐서 출시 2주 만에 200만 잔이 넘게 팔렸대요.
와, 200만 잔이요. 2주 만에. 대단하네요, 진짜.
네, 그리고 뭐 롯데웰푸드, 해태제과, 오리온 이런 큰 제과 기업들도 막 경쟁적으로 말차맛 신제품을 막 쏟아냈고요. 트렌드를 더 키운 거죠.
이야, 소비자들이 찾고 기업은 또 그걸 바로 만들어서 내놓고 이게 딱 맞아떨어졌네요.
네네.
그런데 이 열풍이 이제 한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 되면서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진짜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진 거예요.
네.
바로 말차 공급 부족 사태입니다. 그 홍콩 SCMP 보도를 보니까 미국 LA에 있는 꽤 유명한 말차 전문 카페가 있는데 메뉴 25개 중에 21개가 품절이래요.
<laughs> 21개나요. 거의 다네요.
네, 거의 장사를 못할 수준인 거죠.
이게 정말 심각한 상황인 거죠. 그 카페 창립자가 인터뷰에서 얘기한 걸 보면 지난 1년 사이에 말차 시장이 거의 뭐 2배로 커졌다고.
두 배요? 1년 만에?
네, 그래서 도저히 수요를 따라갈 수가 없다. 이렇게 토로를 했더라고요.
이게 근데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말차 주 생산국인 일본도 상황이 비슷해요.
아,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일본도요?
네. 일본 농림수산성 자료를 보면 2024년에 일본 녹차 수출량이 한 8,800통 정도 됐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말차였어요. 근데 이게 10년 전이랑 비교하면 두 배로 늘어난 수치거든요.
와, 10년 만에 수출량이 2배라니. 생산하는 쪽에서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속도겠네요.
그렇죠. 특히 이제 고품질 말차 같은 경우는 재배하고 가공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정성도 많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짧은 시간에 수요가 확 늘어나 버리니까 생산 시스템이 못 따라가는 거죠.
그렇겠네요.
일본 사야마시에서 15대째 차농사 짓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인터뷰에서 전 세계가 말차에 관심을 가져줘서 기쁘긴 한데 이건 거의 위협적인 수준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심지어 홈페이지에 당분간 말차 주문 안 받는다고 공지까지 올렸다고 하니까.
와, 주문을 안 받을 정도면 정말 심각한 거네요.
네, 이 지점이 좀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뭐랄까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순식간에 막 커져버린 글로벌 트렌드가 수세대에 걸쳐서 이어져 온 전통적인 생산 방식이랑 딱 부딪히고 있는 거죠.
아, 정말 흥미로운 충돌이네요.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 처음엔 뭐 건강 트렌드, 그리고 유명인들의 영향력, 또 기업들의 마케팅 이런 게 다 합쳐져서 말차 열풍이 시작됐는데 이게 전 세계로 확 퍼지면서 결국에는 전통적인 생산 방식에 기반한 공급망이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병목 현상으로 이어진 거군요.
정확합니다.
우리가 그냥 카페 가서 마시는 말차 라떼 한 잔이 이렇게 어떤 글로벌한 파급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게 새삼 좀 놀랍네요.
네, 이 말차 사례가 단순히 그냥 유행 이걸 넘어서서요. 오늘날의 어떤 글로벌 소비 문화하고 전통적인 생산 기반 사이의 긴장 관계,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예시 같아요.
음,
SNS가 만들어내는 트렌드 속도는 앞으로 점점 더 빨라질 거잖아요.
그렇죠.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겠죠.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질문이 생기는 거죠. 특히 말차처럼 어떤 장인의 기술이라든지 특정 지역의 자연환경에 크게 의존하는 그런 고품질 자원의 경우에 과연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는 수요에 어떻게 좀 지속 가능하게 대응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